여러분, 앞으로 자동차는 어떻게 변화될까요? 많은 사람들이 전기차가 대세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조금 다르게 생각합니다. 전기차의 문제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1. 나라에서 많은 보조금을 지급해야 하기 때문에 국가 부채를 증가시킵니다. 이것은 자녀 세대에게 빚을 떠넘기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젊은이들은 빚의 노예가 됩니다. 이것은 출산율을 하락시킵니다. 2. 배터리 생산은 환경에 많은 피해를 주고 지구의 온도를 상승시킵니다. 3. 전기차는 차값도 비싸지만 보험료도 비싸고 수리비도 비쌉니다. 4. 충전 시간이 길어서 짜증납니다. 급속 충전을 하더라도 20분 이상 걸립니다. 5. 추우면 제대로 동작하지 않습니다. 미국에 한파가 왔을 때 큰 문제가 되었던 적이 있습니다. 6. 차가 무겁습니다. 같은 거리를 주행할 때 다른 차보다 더 많은 에너지를 소비합니다. 이것은 지구의 온도를 더 빨리 증가시킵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전기차는 좋지 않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어떤 자동차가 미래 시장을 선점할까요? 승용차의 경우 하이브리드 자동차가 대세가 될 것입니다. 가격은 20% 정도 올라가지만 연비가 2배 정도 올라갑니다. 버스, 트럭은 어떤 형태로 발전될까요? 장거리 운행을 하는 버스, 트럭은 수소 자동차가 적합하다고 합니다. 운행 거리가 비교적 짧은 시내버스는 압축 공기로 움직이는 자동차가 많이 사용될 것입니다. 버스 시작점과 종점에서 압축 공기를 충전하여 운행합니다. 서울 시내의 버스 시작점에서 종점까지의 평균 거리는 약 27km입니다. 이 정도 거리는 압축 공기로 충분히 운행할 수 있습니다. 서울 시내에서 버스들이 하루에 소비하는 연료비, 천연가스, 전기, 수소는 약 10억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전기 가격은 앞으로 계속 오를 것입니다. 압축 공기를 사용하면 서울시에서만 1년에 3,650억 원 이상의 비용을 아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압축 공기 자동차에 대하여 들어보셨나요? 압축 공기의 힘으로 피스톤을 동작시켜서 움직이는 자동차입니다. 압축 공기 자동차는 프랑스의 MDI사 등이 시제품을 선보이며 개발했습니다. 구조가 단순하여 제조 비용이 싸고 배기가스가 없습니다. 그러나 공기를 압축할 때 에너지를 많이 소비하여 전체적인 효율이 떨어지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프랑스 MDI사가 개발한 대표 모델인 에어포드는 엄청난 친환경 성능을 자랑합니다. 차체는 300kg 미만의 초경량 복합 소재로 제작되었습니다. 전용 충전소를 이용하면 약 2분 만에 완충이 가능해 전기차보다 충전 속도가 훨씬 빠릅니다. 175리터 용량의 탄소 섬유 탱크에 350바로 압축된 공기를 저장하며 최고 속도는 시속 70에서 80km, 1회 충전 시 주행 거리는 약 100에서 120km 수준입니다.
압축공기 자동차의 문제점은 무엇일까요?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압축공기를 만들기 위하여 많은 에너지를 소비합니다. 전기차 또는 내연기관 차보다 효율이 낮습니다. 그것만 해결되면 압축공기 자동차는 시내버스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압축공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다행히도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개발되었습니다. 고고도 대기 에너지 저장 장치라는 발명품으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림을 보십시오. 콤프레셔의 수직축 회전 날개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콤프레셔는 수직축 회전 날개가 회전하면 동작합니다. 열기구를 이용하여 공중에 띄웁니다. 그리고 압축 공기가 내려오는 급기관 위에 고정합니다. 고고도의 바람은 지표면보다 빠르고 지속적입니다. 이 강한 바람을 이용하여 수직축 회전 날개를 회전시킵니다. 콤프레셔는 고고도의 맑고 찬 공기를 압축하여 지상으로 밀어내립니다. 급기관은 가볍고 튼튼하며 열 전도율이 낮은 파이프입니다. 현재 시점에서는 카본 파이프로 제작하는 것이 가장 적당합니다. 지상에서는 증압변을 여러 개 연결하여 공기 압력을 350바까지 높입니다. 이와 같은 방법을 이용하면 엄청난 양의 압축 공기를 매우 저렴하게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참으로 끝내주는 방법 아닙니까? 다음에는 번개로 압축 공기를 만드는 방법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참으로 끝내주는 방법 아닙니까? 제품 개발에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십시오. 저희 회사의 주식이 제2의 비트코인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